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시흥방송국 김현선입니다. 생명도시 시흥이 더욱 살기 좋은 도시로 거듭납니다. 이천십일 년 구월에 개관하는 오이도 문화복지센터, 삼 세대 간의 이해와 소통 등 지역 공동체 형성 및 지역 주민의 복리 증진에 이바지하기 위해 만들어진 이 시설은 좋은 이웃 참사랑 공동체에서 위탁 운영하고 있습니다. 먼저 주요 시설을 살펴보면 방과 후 아동들에게 보육과 교육, 가정의 기능을 통합한 서비스를 제공해 전인적 성장 발달을 도와줄 꿈나무 안심학교를 비롯하여 지역 주민들의 소통 공간 제공, 다양한 학습 기회 및 문화활동 공간을 제공할 프로그램실, 책과 시청각 자료를 통한 지적 욕구를 충족하고 평생학습의 장을 제공할 작은 도서관이 운영될 예정이고요. 그 밖에도 프로그램을 제공하거나 강연 시에 필요한 다목적 강당과 어르신들의 여가 활용 공간으로 이용될 경로당도 빼놓을 수 없는 공간입니다.
지리적 여건상으로 보면 문화적으로 조금은 소외된 곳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어, 여기에 우리 오이도 문화복지센터가 건립됨으로 인해서 주민들의 문화와 복지 갈증 해소에 조금이나마 어, 기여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. 앞으로 오이도 문화복지센터가 교육, 문화, 예술 교육 등을 통해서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게 될 것입니다.
지난 칠월 설문조사와 분석 및 컨설팅을 시작으로 팔월엔 준공검사를 완료하고 꿈나무 안심학교 및 작은 도서관을 먼저 운영하게 됩니다. 구월에는 설문조사 발표 및 공식 개관식을 하고 본격적으로 주민참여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. 교육 프로그램을 살펴보면 자격증을 딸 수 있는 발관리나 리본아트를 비롯해 클래식 기타나 순수 미술 같은 취미 교양뿐만 아니라 요가나 에어로빅 등 건강교실을 다양하게 준비 중입니다. 또한 아동과 청소년들에게 다채로운 문화활동의 기회를 제공하여 청소년 교육과 복지 실현의 역할도 담당하게 됩니다. 이렇게 청소년과 성인, 어르신까지 다양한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곳 오이도 문화복지센터. 가족은 물론 이웃, 더 나아가 세대 간의 소통을 담당하는 복합 커뮤니티센터로서의 맹활약을 기대합니다.